예.
네, 유진아의 목소리로 밀양아리랑.
아니, 그, 더, 더, 딴 소리 들어갔다.
그리고 액세서리 다른 소리.
뭐, 볼펜 굴러갈 소리 들어갔다고?
액세서리.
어, 딱딱한 소리 들어가 버렸어.
음, 마이크 잘, 잘, 잘 됐어요.
자, 지금 바로 이제 그 김진아 씨하고 같이 인터뷰를 하는 겁니다.
네.
어? 뭐야? 잠깐만. 이게 갑자기 또 뒤집어, 뒤집어.
어디 갔노?
뭐라 카노?
이렇게 써노?
<laughs>
네.
가노?
자, 준비. 네.
네, 유진아의 목소리로 밀양아리랑 첫 곡을 들었습니다. 오늘은 팔월 십오일 광복절입니다. 아, 특별히 언제 어디서나 가수왕의 꿈을 꾸고 열심히 봉사도 하고 아울러 또 가수들의 아낌없는 사랑을 주시는 가수 내가 있잖아 주인공 김진아님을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진아님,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진아입니다.
아, 요즘 뭐, 어, 휴가철이라 많은 분들이 휴가도 갔다 오고 하는데 그 김진아님은 열심히 이게 가수 왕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것을 보니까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아무튼 휴가는 다녀오셔야 될 텐데 말이죠.
네. 네, 휴가는 사이사이 다녀왔고요.
잠깐만, 뭐, 뭐 이상하다.
아, 그랬어요?
잠깐만. 다시 한번 더 얘기해 보세요.
이게 안 들리는가 보네.
아니, 다시 한번 그냥 얘기해 보세요, 그냥.
네, 안녕하세요.
안 들리지?
김진아입니다.
네, 안 들리는데.
안 들리지?
마이크 켜져 있어.
이건 켜, 불 켜지는데?
마이크 안 들려.
안 켜졌나?
꺼진 거 아니야?
이 잭, 이 잭이 밑에 있는데요.
아니, 상, 상관없지. 이거 다시 한번.
네, 안녕하세요.
들리나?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마이크 바꿀까요?
저거 한번.
이거, 이거.
네.
안 들려. 내 것도 안 들려.
아니, 그, 그건, 그건 당연히 안 들리지.
안 들려? 아, 네.
들리나?
안 돼. 안 돼요.
수익 자체가 없네.
아, 아니.
아.
아니, 자, 얘기해보세요.
해보세요.
얘기해보세요.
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 돼.
안 돼? 다시 한 번 더.
어.
안녕하세요. 네, 아, 좋습니다.
어, 소리, 소리가 너무
지금 돼요?
응.
크는데?
네, 네.
어, 됐어.
응, 되네.
그러면은 사 번이니까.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갑니다.
아.
응. 자.
예, 유진아의 목소리로 아리랑 아리랑 첫 곡을 들었습니다. 아, 오늘은 팔월 십오일 광복절입니다. 특별히 언제 어디서나 가수왕의 꿈을 꾸며 열심히 봉사와 아울러 가수들의 아낌없는 사랑을 주시는 가수 내가 있잖아 주인공 김진아님을 오늘 초대했습니다. 어서오세요, 김진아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번에 참 휴가도 많이들 왔다 갔다 하는데 우리 가수님은 보면 열심히 <laughs> 가수왕이 되기 위해서 제가 볼 때는 휴가도 안 갔다 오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네, 이제 지방 쪽으로 방송, 이 방송국 좀 들리고요.
네.
또 행사가 있어가지고 가고 싶지 않아도 우연히 갔다 오게 된 경우입니다.
네. 네.
<laughs> 네, 홍천에.
아, 행사 때문에 휴가도 덤으로 갔다 오셨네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우리 그 가수들을 보면은요, 그, 그 언제부터 가수가 됐을까? 이게 참 궁금하거든요. 우리 그 김진아 씨는 언제부터 가수로 활동을 하셨나요?
네. 저는 좀 어릴 때부터 노래를 이렇게 많이 불러왔어요.
네.
근데 목소리가 크고 이렇게 좀 힘이 있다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나가면 상을 주고 그래서 이제 상을 많이 타고 가수의 길을 가려고 생각을 안 했죠.
아, 네. 네.
왜냐면 어릴 때부터 많은 연예인들을 많이 봐서 꿈을 못 꿨습니다.
네. 아,
<laughs> 근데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뭔가 제가 이제 너무나 좋아하는 예, 그런 가수의 길이기 때문에 제가 노래방 나오면서 가수의 길을 밟게 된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우리 가수님은 근본적으로, 네, 체질적으로 가수의 길을 가라고 태어난 것 같습니다.
네, 좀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래요. 좀 가수가 됐으니까 이제 앞으로도 봉사도 많이 해야겠고 본인의 노래도 열심히 홍보해야겠지만 혹시 이제 짧은 시간입니다만은 우리 그 김진아 씨, 우리 애청자님께 어떤 각오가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열심히 가수가 되겠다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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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수라면 다 뭐 열심히 노래 잘하고 또 열심히 해서 큰 대형 가수가 된다면 또 부자로도 살고 싶고 부귀를 또 누리고 싶은 게 다 꿈일 거예요. 저 역시 마찬가지죠.
네.
똑같은 사람인데.
네. 아, 네.
예, 근데 이제 저도 한 가지는 제가 이제 저도 이렇게 열심히 해서 버는 만큼의 또 그 뭐 액수라 그럴까? 이제 그런 걸 가지고 또 나눔을 해왔고요. 또 나눔을 하고 가려는 이제 그런 게 꿈이에요.
네.
예, 주변에 보면 그 다른 곳도 많이 도와주고 있지만 그 지역 아동센터 이런 데 어린이들이 참 부모님들도 갖지 못하는 어린이들을 지역 아동센터에서 맡고 있어요.
아, 네. 네. 아유, 그러세요.
예, 그런데 제가 이제 쌀을 좀씩 보냈거든요. 근데 앞으로도 이제 그런 일을 꾸준히 하고 싶고요.
아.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게 꿈입니다.
정말?
<laughs>
네. 그리고 저도 이제 좀 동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야죠.
진짜 왜냐면 뭐 돈을 가지고 뭐 쉽게 해서 돌아가실 때 가져갈 것도 아니고, 그죠?
<laughs> 아, 그럼요. 맞습니다.
어, 어쩌면 뭐 주위에 있는 사람과 살아가면서 같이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쓰면서.
그죠? 그래서 내가 좀 많이 벌면 좀 도와주고, 그분이 또 뭐 좋은 지식이 있으면 나한테 좀 주고, 이렇게 인류가 뭐 같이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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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눔을 하고 살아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아, 그렇죠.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오늘 뜻깊은 것은 제가 태어나서 이 관악구 에프엠 방송을 예, 처음 방문하게 됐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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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홍진삼 가수님 때문에 예, 했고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또 제가 이 집이 나오면서 이렇게 찾아뵙게 돼서 너무 좀 영광입니다.
네. 아, 그러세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노래가 좀 많이 있었잖아요? 좀 소개를 하셔도 돼요.
네. 네.
괜찮아요.
아, 예.
네, 네.
제가 일 집으로 당신은 내 짝꿍 사랑의 꽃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예, 그거를 일 집으로 해서 녹음을 했는데 녹음이 좀 제 마음에 안 들어서 그 메들리로 일 집을 냈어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아, 그걸로 이제 활동을 좀 하다가 방송은 이제 못하고 그때 당신은 내 짝꿍 사랑의 꽃.
네. 그 제목이 뭐였죠? 아, 당신은 내 짝꿍.
네네.
거기 이제 메들리식으로 이렇게 노래를 만들었단 말이죠?
네, 원곡으로 이제 그대로 불렀는데 좀 약간 마음에 안 들어서 예, 방송용을 안 만들고 예, 메들리로 나오고 이제 오월 달에 제가 내가 있잖아 타이틀곡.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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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있잖아. 아, 이번 오월 달에?
네네.
아, 따끈따끈해요, 그래도.
네, 여섯 곡을 같이 준비했어요.
네. 아, 그러세요. 쭉 뭐 발표를 해보세요, 그냥.
네. 그럴까요?
네네.
<laughs> 네, 내가 있잖아 타이틀곡이고요.
<laughs> 네. 네.
내 고향 아리랑, 예, 코리아 김치송, 또 사랑꽃, 또 당신 내 짝꿍, 사랑이야 사니깐데, 내 고향 아리랑은 제가 이제 고향에 인사하는 차원에서 제 고향이 진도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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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그 진도에 대한 이제 그런 내용도 들어갔지만 그 전체적인 누구나 다 자기 고향을 그리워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그걸 어, 어, 좀 삼아가지고 누구나 불러도 내 고향을 생각할 수 있도록 예, 그거를 작사를 해가지고 예, 하게 된 거고, 또 코리아 김치송은 우리나라 대표적인 김치 홍보 노래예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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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김치하고 연관이 있는 거 아니에요, 혹시?
연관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순수한 김치, 우리나라 김치.
네. 네. 음.
예, 이제 다음에 기회가 되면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어, 우리 엄마 손맛처럼 예, 이제 이렇게 나가고요.
네. 네. 아. 음.
<laughs> 코리아 김치송 예, 한번 들어보시고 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이제 그 정도만 자랑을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그러시군요. 네. 음. 네, 아, 네.
<laughs>
좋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제 특별히 우리 김진아 씨의 노래 내가 있잖아. 아, 한번 또, 또 애청자에게 또 들려드리고, 어, 다음 기회에 또 한번 뵙도록 하죠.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렇게 그런 게 아니고 그 내가 있잖아 이 타이틀곡인데 내가 있잖아 잠시 에, 소개해 주십시오.
네.
그, 그러면서 딱 말해 아주 간단하게 끝을 내요. 그러면 네가 에? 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들어보시면서 김진아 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끝을 내야지. 어? 그렇잖아요?
내가 있잖아 다시 소개해 주세요.
에?
<laughs>
마지막 부분에
그렇지. 응.
안 보여. 네, 내가 있잖아.
아, 네, 좋습니다. 오늘은 이제 특별히 김진아 씨의
좋습니다 했으니까 그러면은 어, 그 그냥 어?
있으니까 좋아.
내가 있잖아.
어 내가 있잖아 대해서 자, 어, 타이틀곡이 내, 내가 있잖아인데 어?
아, 좀 설명을 좀.
네.
그래서 그 노래에 대해서 잠시 설명 좀 해주시죠.
아니, 내 말. 내가 해야 돼.
그럴까요?
이래가지고 어?
음, 끝까지 합시다.
음 그래가지고 이제 설명 아주 간단하게 끝을 내세요.
빨리 끝내야 돼요.
네,
만약에가
네.
어, 간단하게 끝을 내시고 그냥 한번 들어보면서
네.
네.
김진아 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걸 끝을 내라고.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아니, 노래를 우리 다 진행하자.
자, 어.
한번 해봐.
네, 그 김진아 씨 이번에 그 신곡 어, 내가 있잖아 간단히 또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그럴까요?
네.
네. 유진 선생님 작곡이고요.
네.
김진아 작사인데, 내가 있잖아 노래를 이제 이렇게 만들게 된 동기는 세상이 너무 어렵고 메말라 있어요. 힘들고. 그래서 꿈을 버리지 말고 뜨거운 태양처럼 다시 한번 인생의 타이밍을 잡으라는 내용을 가지고 예, 좀 깊이 있게 썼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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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일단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이밍 잡으십시오. <laughs>
김진아의 내가 있잖아, 조항조의 만약에 두 곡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아니, 그 또, 또 빠졌다. 김, 김진아 씨 보내도록, 잠깐만.
나 보내는 말 해줘야지. <laughs>
한번 보내봐.
예, 그래 시청자한테 인사.
두, 두, 다시 오겠습니다가 아니고, 예. 두, 두 곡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해가지고, 그럼 김진아 씨, 그럼 가, 감사합니다.
마무리 인사.
어? 안녕히 가십시오.
마무리 인사.
어, 그, 그, 그 얘기 빨리, 무슨 얘기인지 알아?
나의 성 나의
다, 다시 다시 하세요.
시청자들한테 인사하지 뭐.
다시 다시 하시죠.
어, 아니, 들어봐.
창은 너무
그 박수 치고
김진아 씨, 수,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이렇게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그, 그 얘기만 하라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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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나의 나의 삶, 나의 삶
어디에 붙이죠, 그러면.
그 바로 뒤에 붙이면 되니까, 상관없으니까.
예, 예, 예.
나의 게스트를
어? 자,
음, 음,
네, 김진아 씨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가시고요.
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가수 김진아 기억해 주세요.
정, 청취자, 청취자 여러분.
다시, 다시.
아, 다시 시청자가 아니고 청취자 여러분.
청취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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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당 아니고, 성당 아니고,
그것을 끝에,
다시.
그것을 잘라, 잘라버리지.
들어봐.
음, 음, 음,
그것을 잘라, 잘라버리지.
네.
다시, 다시, 처음 다시.
음,
김, 김진아 씨 이렇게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러면은 내가 아니고요. 김진아 씨, 다 같이 감사합니다. 내가 아니, 아닙니다.
네, 네, 예,
같이 감사합니다.
음,
어?
네.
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차라리 그러시든지. 어?
네, 네.
박수, 나의, 왜, 왜, 왜,
그래, 그럼 진삼이가 자, 안녕히 가십시오 하면서,
네.
안 나니까 내 말 왜 해놨지?
그러면서, 에, 진삼이는 그러면 여기에서 김진아의 노래 어, 내가 있잖아 들어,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짜증나네. 즐거워.
어, 김진아의 그 내가 있잖아와 조항조의 만약에를 듣겠습니다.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생각이 안 난다니까.
무슨지 알겠지?
번호 노래방 번호 몇 번이야? 그, 사, 팔, 사, 삼,
어?
김진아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불러주셔서.
네, 김진아의 내가 있잖아. 조항조 만약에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사, 일, 사, 사, 사.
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참, 이거 언제 나왔어?
그거 편집해야 될 거예요.
아니, 그
편집하실 줄 알죠?
이제는 이 집에 세 번째 세팅이고 방송이 전에 이천육 이천육 년.
그거 편집하실 줄 알죠?